자, 오늘 이벤트 종료합니다. 좀 있으면 설날이. 내가 준비한 이벤트입니다. 이 이벤트. 자, 첫 번째는 로봇입니다. 이건 언제 처음으로 들어왔던 친구. 두 번째는, 아, 넘어뜨리면 어떡해요? 자, 이겁니다. 이벤트 이걸로 드리고요. 키스메 터링 카드 카도스 언제 저번 뵀죠? 이 스포츠카예요. 이거는 언제 상품이고 이것도 진짜 상품으로 그랬습니다. 이 두 개는 저번에 샀던 거고, 자, 이거는 자, 처음으로 들어왔던 입니다. 이거 당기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리고 이것도 진짜 큰데요. 이것도 200 종류입니다. 출발!